코로나 때문에 13년 결혼 생활에 마침표를 찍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13년이라는 세월을 어떻게 참고 살아왔는지 정말 바보 같습니다. 시원한 사이다 썰일 수도 있지만 싱숭생숭한 마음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남편과는 대학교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신입생이었던 저는 대학 생활을 만끽하고자 동아리에 가입하기로 했습니다. 가장 친했던 친구가 댄스 동아리에 가입한다고 하자 특별한 취미도 특기도 없던 저는 그래도 동아리 활동은 하고 싶은 나머지 친구 따라서 댄스 동아리에 가입했습니다. 동아리 가입 첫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춤 잘 추는 사람은 그곳에 다 모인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저 친구 따라서 왔을 뿐인데 춤의 춤자도 모르는 저는 놀라면서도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아리 활동한 첫날부터 저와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계속할 때쯤 지금의 남편이 다가왔습니다. 해맑게 웃는 모습으로 춤을 친절하게 알려주는데 가슴이 콩닥거렸습니다. 수능 준비를 하면서 힘든 고비가 찾아와도 청춘이 싱그러운 캠퍼스 생활을 꿈꾸며 버텨왔는데 올 것이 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뒤로는 춤은 못 추지만 남편을 만난다는 기쁨으로 동아리방을 들락거렸습니다. 남편은 심할 정도로 웃는 상이었습니다. 남들이 보면 바보 아니냐고 생각할 정도로 매일 웃고 다녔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이 순수해서 참 좋았습니다. 무슨 패기인지 제가 남편에게 먼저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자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바보같이 웃으면서 남편은 저희 고백을 받아주었습니다. 남편의 순수한 모습 때문에 반한 거지만 순수해도 너무 순수한 게 탈이었습니다. 첫 뽀뽀를 사귄 지 100일 만에 하고 첫 키스를 1년 만에 했습니다. 친구들은 만난 지 한 달도 안 돼 진도 나갈 거 다 나가는데 그런 남편을 보고 있으니 답답함이 몰려왔습니다. 사귄 지 2년 만에 저도 첫 경험이라는 게 너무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술의 힘을 빌려 제가 남편을 덮쳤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하룻밤 때문에 생각지도 못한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눈물밖에는 안 나고 부모님에게는 무서워서 말도 못하고 손이 바들바들 떨렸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저와 상의 한마디도 없이 지 엄마한테 곧이곧대로 다 말했습니다. 엄마가 집으로 오래라는 남편의 말에 황당을 넘어서 하늘이 무너지는 듯했습니다. 남편 손에 이끌려 시어머니를 만나러 가는 길은 제 인생 중 가장 무서운 시간이었습니다. 죄인처럼 남편 집으로 들어가자 소파에 앉아있던 시어머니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위아래로 훑어보시더니 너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부터 시어머니 잔소리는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은 양반다리로 앉아있고 저는 무릎을 꿇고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적어도 남편이 같이 무릎을 꿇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열받습니다. 암튼 시어머니 잔소리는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대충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자기 아들보다 여자가 조신하지 못하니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갑자기 부모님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때까지 부모님은 제가 임신한 사실을 전혀 모르고 계셨기 때문에 부모님한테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라고 말해봐도 시어머니는 아랑곳하지 않고 재차 물어봤습니다. 강압적인 분위기에 어쩔 수 없이 엄마 연락처를 알려드렸고 시어머니는 연락처를 받자마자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민식이 엄마인데요. 혜란이가 임신을 했다네요. 언제 시간 되시나요? 그렇게 시어머니와 부모님이 약속을 잡으셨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들어간 저는 처음으로 아빠가 술을 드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믿었던 딸이 임신이라니 아마도 믿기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엄마는 울고 아빠는 한숨을 푹 쉬시면서 소주를 드시는 모습에 죄송하다는 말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양가 부모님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를 만나고 오신 부모님이 저를 부르더니 배가 더 부르기 전에 결혼식 올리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그 소리를 들으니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남편이 있기에 용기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아직 둘 다 대학교 졸업도 못했고 돈벌이도 없었기 때문에 시댁으로 들어가 살기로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무서워 들어가기 정말 싫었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초스피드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장에서 또 한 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앉아 있어야 하는 자리에 웬 낯선 중년의 남자가 앉아 있는 겁니다. 결혼식이 끝나고 남편에게 물어봤습니다. 시어머니 옆에 계셨던 분 누구야? 라고 물어보자 남편은 우리 아빠야 라고 답했습니다. 남편과 한 살 위 시누이가 재혼한 시아버지에게 아빠라고 잘 따랐기 때문에 당연히 그분이 시아버지라고 생각했지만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뜻하지도 않게 시아버지 두 명이 생긴 것입니다. 저에게는 신혼생활이라는 게 전혀 없었습니다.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고 시어머니, 재혼한 시아버지, 손위 신우까지 34평 아파트에 살면서 신혼을 즐길 수는 없었습니다. 더 심각한 건 시어머니의 시집살이였습니다. 지금이야 시집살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그때는 그게 시집살이인지 몰랐습니다. 결혼하면 모두 저처럼 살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임신한 상태로 학교에 다니고 있었는데 시어머니에게 시도 때도 없이 전화가 왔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동태찌개를 할 테니 몇 시까지 들어와라. 오늘은 갈비찜을 할 테니 몇 시까지 들어오라는 등 늘 통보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음식을 가르쳐준다는 명목하에 잔소리는 심해졌습니다. 결혼하기 전까지 라면도 제대로 끓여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말하는 레시피를 이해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소금 두 꼬집, 매실청 약간, 마늘 간간하게. 이러한 말들을 이해하지 못하자 너희 부모님은 이런 것도 안 가르쳐줬니? 라는 타박이 늘 따라다녔습니다. 출산 예정일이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친정에서 몸조리하고 싶다고 시어머니에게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되돌아온 대답은 결혼했으면 김씨 집안 사람인데 출가외인이 친정을 들락거리면 안 된다 라는 어처구니 없는 말로 되돌아왔습니다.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시어머니가 너무 싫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싫었던 건 남편의 반응입니다. 바보같이 해맑게 웃고 있던 남편을 좋아했던 거였지만 실제로 결혼해보니 남편은 그냥 바보였습니다. 시어머니가 조선시대 사람도 아니고 친정에 못 가게 한다고 하자 당연히 출가외인이 무슨 친정을 가려고 하냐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말에 어찌나 서운하던지 눈물만 나왔습니다. 서러운 마음에 친정엄마에게 전화로 하소연했지만 엄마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으니 네가 참아라라는 말만 했습니다. 결국 친정에 가고 싶은 마음을 접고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남들이 다 하는 것처럼 산후조리원에서 2주간 몸조리를 하려고 했습니다. 친정엄마도 여자는 아이 낳고 몸조리를 잘해야 평생 탈이 안 난다고 하시면서 산후조리 비용을 대줄 테니 몸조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시어머니를 만난 친정엄마는 사돈 더사랑 산후조리원이 좋다고 하네요. 2주 동안 몸조리 시키는 게 어떨까요? 비용은 제가 댈게요. 라고 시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사돈 그런데 비싸기만 하고 아주 쓸모없어요. 제가 집에서 산후조리 잘 시킬게요. 걱정 마세요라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엄마도 어쩔 수 없이 시어머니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산후조리는 집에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굴은 퉁퉁 붓고 몸에 힘이 하나도 없었지만 몸을 챙길 시간도 없었습니다. 초보인 엄마에게 갓난아이를 돌보는 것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산후조리원에서는 모유 먹이는 방법, 아이를 돌보는 방법 등도 다 알려주지만 저는 시어머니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30년 전 방식으로 알려주었습니다. 알려주는 것도 이해도 가지 않게 시어머니 혼자 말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몸조리를 시켜준다는 것도 매일 먹는 밥상에 미역국이 3일간 올라온 게 다였습니다. 그것 또한 시누이가 맨날 미역국만 올라오냐고 투정 부리는 바람에 그 뒤로는 똑같은 밥상이었습니다. 결혼하고 첫 설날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남편이 큰 집에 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혼식 이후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진짜 시아버지를 모시고 큰 집으로 갔습니다. 그곳에 가서 갓난아이를 포대기로 둘러매고 음식을 해야 했습니다. 손님은 어찌나 많이 오시던지 이틀을 쉴 새 없이 음식만 했습니다. 더 어처구니 없었던 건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촌들이라는 사람은 손까딱하지도 않고 큰엄마, 작은엄마라는 분들과 음식을 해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혼한 시어머니를 대신해 제가 음식을 한 것입니다. 큰 어머님이 가서 쉬라고 말씀은 하셨지만 시아버지를 모시고 가는 길에 음식을 해야 한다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지도 못했습니다. 이틀 동안 음식만 했던 저는 당연히 친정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출가외인이 명절 때 친정을 왜 가냐라고 호통을 치시면서 결국 친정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날 모든 걸 깨달았습니다.
자기는 조선시대 사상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혼도 하고 재혼까지 했으면서 며느리한테는 조선시대 사상을 강조하는 이기적인 사람. 남편은 자기 엄마 말이라면 꼼짝도 못하는 마마보이. 시누이는 엄마 옆에 붙어서 맞장구 치는 전형적인 싸가지. 명절 때도 친정에 가지 못하게 하는 시어머니 때문에 온갖 정이란 정은 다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이를 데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시댁이 너무 싫었지만 나이도 어렸고 가진 것도 없어 이혼은 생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딸의 임신으로 인해 20년 만에 소주를 드신 아버지가 생각나서 이혼은 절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은 지 3개월 만에 주방 담당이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시어머니가 재촉하면서 음식을 가르치려고 했던 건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침 저녁 밥상을 차려야 했습니다. 아이 한 명 케어하기도 힘든데 밥상까지 차려야 하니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오늘은 제육볶음 해라. 오늘은 생선구이를 해라. 시어머니는 음식까지 지정해 주었습니다. 장을 볼 때 조금이라도 비싸거나 상태가 좋지 않은 재료를 사오는 날이면 하루 종일 잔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더 얄미웠던 건 시누이였습니다. 자기보다 4살이나 어린 올케가 힘들게 밥을 차리면 도와주지도 못할 망정 조용히 처먹기라도 하던지 음식이 짜네 싱겁네 하며 투덜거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렇게 7년이란 시간을 그 지옥 같은 집에서 버텨냈습니다. 중간에 둘째가 태어나는 기쁨, 남편이 좋은 직장에 취직한 기쁨이 있었지만 저는 늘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그 힘든 시간을 버텨왔습니다. 그런데 시누이가 결혼하게 되면서 저에게도 자유가 찾아왔습니다. 시누이가 결혼하자 시어머니는 재혼한 시아버지 고향으로 가서 농장을 운영하며 노후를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면 이런 기분이었을까요? 시어머니와 따로 살 수 있다는 기쁨은 살면서 느껴보지 못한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쁨이었습니다. 비록 살고 있는 아파트는 시어머니 명의였지만 우리 가족만의 집이 생겼다는 것 하나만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족만 살게 되면서 내가 먹고 싶었던 거, 아이들이 먹고 싶어 하는 것도 맘 편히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싫어하셔서 외식 한 번 못했었는데 외식도 편하게 다니고 밥하기 싫은 날에는 배달음식도 시켜 먹으면서 정말 편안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명절마다 큰 집에서 음식을 해야 했고 5시간이 넘는 시간을 달려 시어머니를 만나러 가야 하는 고충이 있었지만 1년에 2번 하는 거 그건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쌤통이었던 게 결혼한 시누이였습니다. 시누이가 꼴 보기 싫을 때마다 너희 집 같은 시댁 만나서 고생 좀 해봐라라는 생각을 매번 하며 저주했었습니다. 하늘도 저희 바람을 들어주셨는지 시누이는 명절 때 한 번도 오지 못했습니다. 시누이가 명절이 돼도 몇 년째 집에 오지 못하자 시어머니는 어떻게 키운 귀한 자식인데 명절에 한 번을 안 보느냐 라고 하소연을 재혼한 시아버지에게 말하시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어찌나 꼬시던지 웃음을 참으려 방 안에 들어가 얼굴을 파묻고 한참을 웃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명절에는 시누이가 처음으로 친정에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당일날 전화가 와서 못 올 것 같다고 알리자 시어머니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노발대발하셨습니다. 그런 시어머니를 아무 말 없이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때 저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러자 불같이 화를 내면서 비웃는 거냐며 호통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시어머니에게 딸은 출가외인이잖아요. 결혼한 여자가 어떻게 친정을 와요? 라고 말하며 시어머니가 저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돌려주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얼굴이 불그락푸르락 하시더니 문을 쾅 닫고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어찌나 쌤통이던지 10년 묵은 체증이 시원하게 내려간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기분이 나쁘셨는지 그 이후로 집을 팔아야 할 것 같다고 저희에게 살집을 빨리 알아보라고 하는 겁니다. 집값도 계속 오르고 있었고 팔 이유도 없었는데 그저 제가 미워서 집을 처분하겠다는 신보로밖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아이들 교육 문제도 있고 해서 남편이 시어머니를 설득한 덕분에 팔지는 않았지만 집 이야기를 계속 꺼내는 거 보니 이제는 머리가 많이 커버린 며느리를 집담보로 제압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보였습니다. 더럽고 치사하지만 저희가 가진 돈으로 너무 많이 올라버린 서울 집값을 감당하기 힘들었기에 아니 꼬아도 시어머니 비위를 맞추었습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겨우겨우 대학 졸업을 하기는 했지만 회사 경험이 전무했기 때문에 원하는 직장에는 들어갈 수 없었고 친한 동네 언니의 추천으로 작년부터 콜센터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해 직장 생활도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옆 건물 콜센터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우리 콜센터도 예방조치를 심하다 싶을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2주 전 팀장님이 팀원들을 모아놓고 이번 추석에는 고향 방문을 자제하라고 권고하셨습니다. 윗분들에게 내려온 짓이라고 하는데 충분히 이해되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 성격에 내려가지 않으면 난리가 날 게 분명하기에 체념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저번 주에 갑자기 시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친구 딸이 결혼하신다고 올라오신 것입니다. 올라오실 때 김치랑 여러 개를 싸서 오셨습니다. 싸오신 김치를 김치통에 정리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이번 추석에 언제 내려올 거냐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런데 저도 모르게 못 간다고 말해버렸습니다. 정말 가기도 싫었는데 그런 마음을 계속 담고 있어 그런 건지 몰라도 속마음이 순식간에 터져나온 것입니다. 떨어져 산 이후로 찾아뵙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놀라셨는지 시어머니는 왜 못 오냐고 재차 물어봤습니다.
옆에 있는 남편도 어리둥절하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인상을 한껏 찌푸렸습니다. 어머니, 회사에서 코로나 때문에 추석에 움직이지 말고 집에서만 보내래요. 만약 고향집 방문하거나 시골 내려가면 회사 나오지 말래요. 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시어머니의 잔소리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시면서 며느리를 잘못 들였다고 통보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시어머니는 올해 안에 집 팔 거니까 그 전에 집을 알아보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저도 점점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집 없는 것도 서러운데 자기 자식이 살고 있고 자기 손주들이 사는 집을 담보로 또 협박하다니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이성을 잃고 시어머니에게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아니, 진실을 퍼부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렇게 조선시대 사상을 강조하시면서 이혼은 왜 하셨어요? 그리고 재혼까지 하지 않으셨나요? 어머니 얼굴 보면 이기심으로 가득 찬 욕쟁이 할머니밖에 떠오르지 않아요. 왜 그렇게 이기적이고 본인 생각만 하세요? 이렇게 속에 있는 말을 퍼부었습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시어머니는 저희 뺨을 사정없이 때렸습니다. 맞는 순간 저도 모르게 김치통을 들어 시어머니 방향으로 통째로 던져버렸습니다. 거실은 난장판이 되었고 시어머니는 이 상황을 믿기 싫으셨는지 아파트가 떠나가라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놀고 있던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왔습니다. 나가기 전에 남편한테 말했습니다. 나 더 이상 저 할머니랑 상종 못하니까 당신이 이해하던가 이해 못하겠으면 이혼하자 라고 말하고 나왔습니다. 사건이 벌어진 지 일주일이 지난 현재 남편은 저를 계속 설득 중입니다. 시어머니에게 싹싹 빌라는 겁니다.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본인인지 저인지 양자택일하라고 했다면서 이혼을 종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엎어진 물 다시 담을 수도 없고 사과한다고 해도 받을 사람도 아니고 차라리 잘 된 것 같습니다. 남편은 중간에서 난처한 모습을 보이지만 저는 이제 중간도 싫습니다. 다시는 시어머니와 어떤 일로든 엮이고 싶지 않습니다. 솔직히 제가 어른에게 대든 것은 100번이고 잘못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위에서 쓴 일들은 물론 미처 쓰지 못한 시집살이를 받아본 저는 13년 동안이나 힘들어도 꼭 참아왔습니다. 요즘 시대에 저런 시어머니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